우리가 룻기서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룻기서를 듣고 우리 모두에게 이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고 이렇게 룻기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룻기는 이제 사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이 룻기서를 읽으면서 깨달아야 할 것이 뭐냐면, 이 룻기서는 저번 이스라엘의 오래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룻과 나오미처럼 인생에 실패하고 절망하고 아무 소망 없는 자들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오늘 우리가 요 며칠 동안 이 룻기서를 하나님께서 읽게 하셨을까? 물론 우리가 순서대로 읽어오지만 마침 부활주일 맞물려서 이렇게 룻기서를 묵상하게 된 데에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다고, 큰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고자 하는, 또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우리 인생의 최고의 날을 하나님께서 점점 만들어 가 주시기 위해서 회복해 하시고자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에 우리에게 이 룻기서를 읽게 하시고 또 묵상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이 룻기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그 풍성하신 긍휼함이 우리 삶에도 똑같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룻기서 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사 장의 마지막 내용은 이 보아스가 이제 성문에 앉아서 자기는 기업 물을 자의 나오미와 아비멜렉의 가정의 기업을 물을 두 번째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그런 절차나 과정을 무시하고 자기가 마음에 있다고 해서 은근슬쩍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했던 것이 아니라, 보아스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어, 양심과 진실함을 가지고 자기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음을 알고 성문에 앉아서 장로 열 명을 데려다가 같이 앉혀놓은 후에 기업 물을 자가 마침 지나가기에 나오미와 아비멜렉의 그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당신이 기업 물을 자이니 당신이 기업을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아니라면 꼭 나에게 알게 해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첫 번째 기업 물을 자로 나보다 가깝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두 번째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자기 기업을, 아, 자기가 이 기업을, 나오미의 가정의 기업을 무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한 성경 표현이 아무개라고 나옵니다. 왜 아무개라고 나올까? 그야말로 그 사람은 아무개예요. 보니까 이 성경에서 이 첫 번째 기업 물을 자는 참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지 못한 아무개로, 그 인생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아무개로 잠깐 스쳐 지나가는 인생이었음을 보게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아무개라는 사람이 기업을 무른다고 했거든요, 보아스에게. 그런데 보아스가 너가 이 기업을 물으려면 어, 그 죽은 자의 아내 룻을 사서 그의 이름으로 그의 모든 기업을 세워줘야 한다. 그랬더니 자기가 안 물겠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자기 기업에 재산상 손해가 될 것 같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기업 물으면 자기 재산과 자기 기업에 뭔가 더해질 것 같으니까 그 소유도 내 것이 될 것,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에 하겠다고 했었나 봐요. 그런데 그 기업을 세울 때는 자기 이름으로 세워주는 게 아니라 나오미의, 아, 이 룻의 남편의 이름으로 나오미의 아들의 이름, 기룐과 말론의 이름으로 세워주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보아스가 이제 그 신을 벗어서, 그 사람의 신을 벗어서 이웃에게 주게 하고 그것을 증, 증거를 삼아서 보아스가 그 기업을 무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삼고 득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오미가 그 아이를 품에 품고 얼마나 기뻐하는지 동네 사람들이 당신은 생명의 회복자라고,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룻이 낳은 것이 아니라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그러면서 마지막 이 족보로 이야기로 끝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룻기서 마지막 사 장, 이 정리하는 마지막 사 장의 이야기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어, 몇 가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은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무엇보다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역전시키는 역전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맞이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이 역전시키는 은혜가 남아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룻기서 일 장에서 우리는 장례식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했어요. 굉장히 우울하고 참 기구한 나오미와 룻의 인생 이야기로 시작했음을 보게 됩니다. 실패하고 절망하고 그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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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이야기로 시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룻기 사 장의 마지막 이야기는 뭐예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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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았더라. 생명에 출생하는 이야기, 생명을 낳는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남편도 죽고 과부가 되어서 도저히 새로운 생명을 생산할 수 없는 늙은 사라의 몸과 같았던 이 나오미의 가정을 통해 이 다윗왕이라는 엄청난 이스라엘의 큰 부흥의 주역을 가져온 그 왕을 낳는 그런 낳고 낳고 생명을 낳고 낳고 낳는 그런 풍성한 생명의 가정으로 하나님이 역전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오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요, 날이 갈수록 더해져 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지금 나에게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참 힘들고 어려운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고 불만과 원망이 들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난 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오기 그 전의 모습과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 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내 인생에 더해 주셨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내 인생에 그 은혜와 축복을 더 풍성하게 하실 거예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신 거거든요. 내 인생에 가장 좋은 날은 아직 안 온 거예요. 과거에 내 인생은 죽고 죽고 망하고 망하고 그런 인생이었다면 이제 내 인생에 하나님이 들어오신 순간, 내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내 인생에 하나님이 들어오신 순간 내 인생은 역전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은 내 인생의 최고의 순간을 남겨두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룻기서를 통해 너가 처음은 이렇게 절망적이고 실패하고 어려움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아왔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너 인생에 날이 갈수록 더 풍성, 풍성하고 또 축복된 그런 날들을 더해 가실 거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인 이 룻이 남편을 잃었지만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하여 결혼하고 정말 보아스라는 이 유력한 남, 사람을 남편으로 맞이하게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 출산을 하게 하셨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왕국의 가장 훌륭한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이렇게 역전시키셔서 풍성한 인생으로 바꿔주십니다. 비록 나오미의 가정이 풍족한 중에 나아갔지만 털털 비어서 텅텅 비어서 돌아오게 됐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나오미에게 먹고도 배불린, 먹고도 남을 만한 풍성한 양식을 주셨고, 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을 기업 물을 자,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에서 회복시키시고 축복하셔서 인생 최고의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의 인생을 뒤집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최고의, 인생 최고의 날을 향하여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이 룻기서 사 장의 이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은혜도 부어주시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생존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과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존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삶의 의미와 목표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삶의 어떤 가치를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요, 삶의 의미와 가치를 깨닫고 어떤 인생의 분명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정말 그 인생의 삶이 역동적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그 사명을 향해 나아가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은 그저 그냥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과 같은 인생이 아니라 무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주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을 이루는데 그 인생이 쓰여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아무리 작은 자라 할지라도 그저 이 세상에 그저 왔다가 마치 해가 뜨면 사라져버리는, 그래서 흔적도 없어져 버리는 이슬과 같은 그런 인생으로 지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물며 땅에 굴러다니는 돌멩이 하나에도 어떤 목적과 어떤 계획을 가지고 또 어떤 사용 역할이 있게 하셔서 두기에 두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은 분명한 크든 작든 그것이 뭐 원대하든 소박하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꼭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냐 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나오미를 이제 그는 처음에 이 베들레헴에 돌아왔을 때 여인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나를 나오미라 하지 말라. 나를 마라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사 괴롭게 하사 풍족한 중에 나갔으니 비어 돌아오게 하셨고 나를 쓴 인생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실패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그런 소리를 듣던 이 나오미의 인생을 하나님은 생명의 회복자가 되게 하셨다.
여러분, 아주 귀한 사명을 주신 것이죠. 이제는 생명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그런 은혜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나오미가, 이 룻이 낳은 아이를 나오미가 품에 안고 양육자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나오미는 어, 그저 룻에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어, 이렇게 말씀으로 지시하는 그런 역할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나오미에게 남편도 잃고 자식도 잃은 이 나오미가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그에게 사명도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 아들이 없어서 더 이상 그 가정의 대를 이어서 하나님의 주신 뜻을 이뤄갈 수 없을 때, 그러니까 사명을 잃어버리고 좌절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기업 물을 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인생을 풍족한 중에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명도 회복시켜 주셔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활력과 의미와 가치와 기쁨을 더하게 하신 것을 보게 되는데요. 바로 그 사명이 뭐예요? 생명의 회복자라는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고 끊어졌던 것을 다시 연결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을 품에 품고 양육하는 그런 사명을 주신 것이죠. 여러분, 어, 사사기는 각기 사람들이 자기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랬어요. 사사기의 문제는 왕이 없어서 그들을 다스리는 자가 없어서 사람들이 다 각기 소견에 옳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막 자기 생각대로 행하니까 정말 무질서하고 혼란의 도가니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나오미의 품에 안겨있는 그 아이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 왕이 없으니, 없다는 그 말씀에 응답하세요. 그게 왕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을 주셔서 이스라엘이 이제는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이제 다윗 왕의 아주 부흥한 또 강대한 그런 나라를 그 나오미의 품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십이 절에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어, 이스라엘의 그 큰 나라는요, 오늘 사명을 회복시켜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품에 품은 아이를 아름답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양육한 이 나오미의 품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사명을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께 이런 은혜를 받고 나오미가 룻이 그냥 배불리 먹고 어? 이삭을 많이 주셔서 배불리 먹고 창고에 쌓아놓고 그렇게 안정적이게 살았다면 그것으로 그냥 끝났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거기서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양식도 없을 때 배불리 먹고도 남을 만한 풍성한 양식을 주셨고 또 안정되게 이 베들레헴에서 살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은 사명도 회복시켜 주셔서 룻이 낳은 아이를 나오미가 품에 품고 양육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품에서 길러진 아이가 나중에는 다윗 왕을 낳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룬다고 해서 대단한 뭐 큰 거창한 원대한 이런 뜻을 이루어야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받은 은혜를 통해서 나에게만 머무를 것이 아니라, 나만 회복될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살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으로 내 자녀들을 살리고 내 가정을 살리고 내 이웃에게 흘려보내서 그들을 살리는 생명의 회복자가 돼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자로서 살아갈 때에 대단한 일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서 있는 일상에서 내 품에 안겨있는 이 아이를 잘 기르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서 훌륭하게 양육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내가 맡겨진 일에, 작은 일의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이 아, 이것을 나에게 맡기셨구나를 깨닫고 그렇게 품에 품고 아름답게 양육했더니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혼란의 도가니였던 이 사사시대의 그 나라를 가장 강, 강, 강국인 어, 이스라엘 국가로 세우는 그런 다윗 왕이 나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생존이 아니라 사명을 품고 살아가게 하세요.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평안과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것을 받아 먹고 누리며 하나님이 그것을 주신 그 이유, 그 사명을 깨닫고 아, 이 작은 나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있구나 라는 그것에 우리 자신의 인생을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풍성한 은혜를 주셨다면 이제 가정을 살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키고 살리신 그 은혜와 축복으로 자녀들을 살려야 하고요, 부모를 살려야 하고 이웃을 살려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 교회와 목사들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실족하여 있는 그런 성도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살리셔서 그들을 품에 품고 생명의 회복자, 어? 양육자가 되셔야 합니다. 교회에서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잃어버리고 인생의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어, 길러내고 또 양육시켜 어, 출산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고 안주하면 그때부터 타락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십시오. 중보기도의 사명을 주신 분은 중보기도 하십시오. 양육의 사명을 주신 분은 양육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일상에 주신 작은 그 사명을 놓치지 마시고 그 사명을 회복시키셔서 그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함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길 바랍니다. 오늘 시간이 늦었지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이 룻기서 사 장을 통해 하나님은요, 한 영혼을 귀히 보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회복시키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룻기에서 나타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사사기는요, 한 민족을 스케일로 이루어진 구원이었다면 이 룻기는 아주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한 가정, 한 이방 여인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사기처럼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큰 스케일을 가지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이 보잘것없는 이방 여인, 그 참 모든 것을 실패하고 망한 그런 나오미와 룻과 같은 그런 여인들의 눈물, 그 신음소리, 그 고통을 돌아보지 외면하지 않고 돌아보시고 돌보시고 그 여인에게도 찾아가서 은혜를 베푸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룻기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 룻이 나오미를 붙쫓았다 그랬거든요. 왜 붙쫓았을까요? 오르바는 떠났어도 이 룻은 나오미의 그 시어머니를 불쌍히 여기고 그 한 영혼을 하나님의 한 영혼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겼던 것이죠. 그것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강국을 이루고 큰 나라를 이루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한 사람을 통해서 만을 쫓게 하시고 천을 쫓게 하신다는 거예요.
한 영혼을 귀히 보신다는 것이죠. 여, 여러분, 이 오늘 우리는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이 주님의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기도 하셨지만 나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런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여러분, 한 사람을 온 인류의 모든 사람을 대하듯이 하나님은 대하고 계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을 하나님은 온 인류의 모든 사람을 가치 있고 사랑하시듯 보잘것없고 평범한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을 사랑하고 그렇게 대해주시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룻기서 이 장 십이 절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이 축복을 통해 내가 회복되었다면 그 회복의 은혜가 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그 은혜를 흘려 보내주, 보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룻기서 이 장 십이, 십이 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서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오늘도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